경주거리 팔백 미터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이 번, 사 번, 육 번, 바깥쪽으로 칠 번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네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는 이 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 미래세상, 육 번 제왕의 보배 두 마리 앞서고 있고 사 번 개나자네가 바깥쪽 따라붙고 있고 칠 번 명품여왕도 가세합니다. 뒤에서는 일 번 청룡신화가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칠 번 명품여왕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육 번 제왕의 보배, 칠 번 명품여왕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이 번 미래세상, 사 번 개나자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육 번, 칠 번 선두싸움입니다. 이 번과 사 번 삼, 사, 이, 삼, 칠 번 명품여왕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. 칠 번이 선두 이끌고 있고 육 번 제왕의 보배는 이 위로 밀렸습니다. 그 뒤쪽에서 안쪽 치고나는 일 번 청룡신화와 이 번 미래세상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, 육 번, 이 번 세 마리가 이 위 삼, 이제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. 칠 번 명품여왕 뒤쪽에 있는 일 번 청룡신화가 따라붙습니다. 일 번의 역주가 돋보이고 있고 육 번과 이 번도 바깥쪽 치고납니다. 칠 번, 일 번 두 마리 싸움에 이 번, 육 번 따라붙습니다. 칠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 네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칠 번 명품여왕과 일 번 청룡신화 선두싸움 치열했고 다시 이 번 미래세상.